마음의 짐을 가만히 내려놓을 수 있는 따뜻한 시간을 함께해요. 부처님께서 전해주신 삶의 진실을 따라 우리 안의 길을 조용히 걸어가 봅니다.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사람으로서 우리가 무엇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되 가장 먼저 마음의 평화를 물려주어야 한다. 그대여, 돈이나 명예보다 먼저 마음이 고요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세상이 흔들어도 쉽게 넘어지지 않습니다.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바로 안정감이라는 것을 부처님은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 안정감은 말이 적어도 표정이 차분해도 눈빛 하나에 실려서 전해지고 아무 말 없는 품에서도 그 따뜻한 기운이 전해집니다. 세상 일이 바쁘고 속이 답답한 날이 있어도 아이 앞에서 그 마음을 잠시 놓고 편안한 숨을 쉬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아이는 세상이 안전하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그대가 아이에게 보여주는 오늘의 평온이 아이의 내일을 흔들리지 않게 지켜줍니다. 어떤 대단한 교육이나 어떤 값비싼 지원보다도 먼저 지금 여기서 줄 수 있는 한 가지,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이것은 결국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고요한 사랑입니다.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그 고요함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 모두는 언젠가 알게 되지요. 그러니 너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이 지쳤을 땐 잠시 앉아 한숨 쉬어도 괜찮습니다. 그대가 평안해지면 아이도 자연스레 그 빛을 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마음을 조금만 쉬어주세요. 그 따뜻한 쉼이 가장 귀한 선물이 되어 조용히 아이의 삶을 감싸줄 테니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 곁에 있으면 그대도 편안해진다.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부모의 잔잔한 숨결 속에 깃든 평온함입니다. 그대가 매일 보여주는 작은 습관, 잔소리보다 눈빛으로 건네는 응원, 실수 앞에서 먼저 안아주는 온기, 그 모든 것들이 아이의 마음속에 자라납니다. 우리는 자주 착각하곤 하지요. 더 좋은 말, 더 많은 정보, 더 앞선 방법이 아이를 잘 되게 만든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다르게 보셨습니다.
아이의 귀보다 먼저 아이의 마음이 들을 수 있는 언어가 있다고. 그것은 바로 일관된 따뜻함과 무너지지 않는 부모의 중심입니다. 부모의 내면이 흔들리지 않고 조용히 제자리에 있을 때 아이는 세상 어디서든 자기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 중심은 단단하지 않아도 됩니다. 부드러워도 괜찮습니다. 흔들려도 다시 돌아올 수 있다면 그것이 진짜 중심이지요. 아이에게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알아차릴 줄 아는 조용한 어른이 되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대여, 오늘 하루도 자신을 다그치지 마세요. 잘하고 있는 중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후회해도 다시 사랑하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다스리는 이가 세상을 다스린다고 하셨습니다. 아이의 세상을 지금 그대가 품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조금 더 자기 마음을 다정하게 안아주세요. 그게 바로 아이에게 주는 가장 큰 사랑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이는 말이 적고 행동이 맑은 이다. 그대여, 아이에게 말을 많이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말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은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태도입니다. 바쁜 하루 중에서도 잠시 눈을 마주치고 고단한 저녁 무렵 함께 앉아 발을 담그는 그 시간, 그 조용한 순간들이 아이의 마음 깊은 곳에 나는 소중한 사람이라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세상이 아무리 경쟁을 요구해도 가정만큼은 경쟁이 아닌 안식이어야 한다는 걸 부처님은 오래전부터 아셨습니다. 아이의 성적보다 마음을 먼저 바라보는 눈, 잘못을 탓하기보다 왜 그랬는지를 함께 살피는 귀, 지시 대신 함께 해주는 손길, 그 모든 것이 말없이 전해지는 가르침이 됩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시간이 흘러도 아이 안에 고요히 살아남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조급하면 아이도 세상을 불안하게 느끼지만 부모가 한 걸음 늦추면 아이도 숨을 고를 여유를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 그대여, 오늘만큼은 조금 느리게 걸어도 괜찮습니다. 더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이와 나누는 고요한 침묵이 무언보다 깊이 닿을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진짜 사랑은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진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대의 하루가 그 아이의 등불이 되고 있다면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보호는 외부로부터가 아니라 마음 안의 고요로부터 비롯된다. 부모는 아이를 지키고 싶어 했습니다. 세상의 거친 바람을 막아주고 눈물 흘릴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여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대여, 부처님은 우리가 아이를 대신해 모든 고통을 막아주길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아이 안에 고요히 자기 삶을 지켜내는 힘이 천천히 자라길 바라고 계셨습니다. 그 힘은 실수했을 때도 자기를 용서할 줄 아는 마음, 누가 미워져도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눈, 혼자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에서 시작됩니다. 이 모든 것은 부모가 보여주는 방식으로 천천히 전해집니다. 아이가 넘어졌을 때 왜 그랬니? 보다 많이 놀랐지 하고 먼저 손 내미는 태도, 이해받은 기억은 아이에게 자신을 지켜내는 자존감을 선물합니다. 그래서 그대여, 실패를 줄이기보다 실패를 안아주는 부모가 되어주세요. 부처님은 가장 강한 이는 다시 일어날 줄 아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단단한 선물은 바로 그 아이가 언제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곁에서 가만히 기다려주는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대의 기다림 속에서 누군가는 다시 마음을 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기다림은 말없이도 깊고 단단한 울림을 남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자라며 듣는 말보다 곁에서 본 모습으로 길들여진다. 아이에게 해주는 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깊이 새겨지는 것은 매일 곁에서 보여주는 그대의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대가 어떤 말투로 아침을 맞이하는지, 어떤 얼굴로 하루를 마무리하는지, 세상과 어떻게 다투고 또 어떻게 용서하는지, 아이의 마음은 그 모든 장면을 조용히 담고 자신만의 삶의 태도로 빚어갑니다.
그대가 화를 내는 순간보다 화가 난 후 어떻게 가라앉히는지를 아이의 눈은 더 오랫동안 기억합니다. 그대가 기쁠 때보다 슬플 때 어떻게 숨을 고르는지를 아이의 마음은 더 깊이 닮아갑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에게 말로 가르치기보다 삶으로 가르치기를 권하셨습니다. 아이를 나무라기보다 그 아이가 되고 싶은 어른의 모습을 조용히 보여주는 것. 그대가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마주할 때 아이도 언젠가 자기 삶을 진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모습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품는 태도, 그것이 아이에게 가장 귀한 가르침이 됩니다. 부처님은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이가 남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대여, 오늘 하루 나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서툰 말도 늦은 깨달음도 모두 사랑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대의 삶 전체가 아이에게는 하나의 가르침이 되고 있습니다. 탐욕과 두려움을 내려놓을 때 사랑은 그제야 맑아진다. 아이를 사랑하면서도 자주 불안이 함께 따라붙습니다. 혹시 뒤처지지 않을까, 혹시 상처받진 않을까, 그 마음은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부모의 본성입니다. 하지만 그대여, 그 불안이 너무 커질 때면 사랑도 흐려지고 맙니다. 아이를 위해 해준 것들이 언젠가 부담으로 돌아올까, 혹은 보답받지 못할까 염려하게 되고 기대가 점점 커질수록 실망도 함께 자라게 됩니다. 그때 부처님은 다만 한마디로 우리를 다독이십니다. 내가 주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면 그것은 결과를 바라지 않는다. 부모가 아이에게 주는 사랑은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냥 흘러가는 것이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물이 흐르듯 바람이 지나가듯 기대 없이 흘러가는 사랑이 결국 가장 깊은 자리에 닿습니다. 그러니 그대여, 오늘 아이에게 해준 모든 수고를 반드시 되돌려 받으려 하지 마세요. 그 사랑은 이미 아이의 심장 박동과 눈빛, 삶을 대하는 태도에 스며들어 그대가 모르는 곳에서 열매를 맺고 있을 테니까요. 부처님께서 사랑은 줄수록 커진다고 하셨던 것처럼 그대가 지금 건넨 마음은 결국 그대 자신을 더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충분히 잘 가고 있는 길입니다. 자비란 가장 가까운 이에게 먼저 닿아야 한다. 멀리 있는 누군가에게는 따뜻하면서 정작 내 아이에게는 가끔 너무 날카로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대여, 그 마음. 지치고 고단했던 하루 때문이었겠지요. 가족이니까 아이니까 더 많이 기대고 더 많이 바라고 그래서 때론 더 쉽게 상처 주고 맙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자비는 가장 가까운 곳부터 시작되어야 비로소 진짜 자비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집안에서 먼저 다정하고 아이에게 먼저 온유하며 나에게 먼저 따뜻해야 세상도 조금씩 달라진다고요. 아이에게 다정한 한마디가 어려울 땐 그 마음부터 다독여주세요. 오늘도 수고했구나. 내가 있어서 참 든든하다. 이런 말 한마디가 아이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를 바꿉니다. 비판보다 격려를 먼저 건네고 질책보다 눈맞춤을 먼저 해준다면 아이의 마음도 조용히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대 자신에게도 부드러운 말을 아끼지 마세요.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오늘도 잘 견뎠어. 그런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들려줄수록 아이에게도 자연스레 온기가 흘러가게 됩니다. 부처님은 자신에게 너그러울수록 타인에게도 온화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대여, 오늘 하루 스스로를 다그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그저 인정해 주세요. 그 자비로운 마음이 아이의 세계를 조용히 바꾸고 있습니다. 진심은 말이 아니라 묵묵한 실천에서 피어난다. 아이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을 때 우리는 종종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고민합니다. 하지만 정작 아이는 그대가 해주는 아주 단순한 행동에서 사랑을 먼저 느끼곤 하지요. 아침밥을 차려주는 손길, 학교 다녀온 아이를 반기는 눈빛, 졸린 밤에도 살며시 덮어주는 이불. 그 모든 조용한 움직임들이 아이의 마음 깊은 곳에 나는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믿음을 심습니다. 사랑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조용할수록 익숙할수록 깊게 남습니다. 부처님은 말보다는 실천이, 계획보다는 지금 이 순간의 정성이 더 큰 힘을 가진다고 하셨습니다. 아이를 위한 특별한 날보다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 사랑의 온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그대여, 오늘 한 번도 특별한 말을 건네지 못했더라도 스스로를 책망하지 마세요. 그대가 묵묵히 지켜온 하루가 아이에게는 가장 깊은 사랑의 증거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한 말을 찾지 못할 때가 있지만 정직한 손길만은 매일 건넬 수 있습니다. 그 손길이 아이의 등을 따뜻하게 해주고 언젠가 아이도 누군가의 등을 그런 식으로 감싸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심은 흘러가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그대의 조용한 하루가 아이의 평생을 안아주는 따뜻한 기억이 됩니다. 참된 지혜는 다 듣고 난 후에도 조용히 미소 짓는 마음에 있다. 아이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종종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부터 생각하게 됩니다. 어떻게 조언할지, 어디를 고쳐야 할지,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 하지만 부처님은 우리가 듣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이의 말을 고치려 하지 않고 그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그저 귀 기울여주는 태도, 그 조용한 경청이 아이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부모가 자꾸 조언하려 할 때 아이의 문은 닫히지만 그저 들어주고 가만히 곁에 있을 때 문은 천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대여, 아이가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어도 그 옆에 같이 있어주는 것, 그게 가장 큰 위로일 수 있습니다. 말보다는 마음이 닿을 때 아이도 스스로 답을 찾는 힘을 갖게 됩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는 자기 안에 답을 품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할 일은 그 답이 자라날 수 있도록 조용한 공간을 내어주는 것. 그대가 오늘 아무 말 없이 아이 곁을 지켜줬다면 그 자체로 이미 큰 사랑을 준 것입니다. 조언보다 귀를, 지식보다 눈빛을, 가르침보다 온기를 먼저 건네는 날. 그런 하루가 아이의 삶에 오래도록 따뜻하게 남습니다. 그대여, 오늘은 그저 잘 들었다는 미소 하나면 충분합니다. 무언가를 얻고자 하지 않고 그저 함께 있음에 감사할 때 비로소 진짜 관계가 시작된다. 아이를 키우며 부모는 늘 무언가를 바라게 됩니다. 조금 더 씩씩하길, 조금 더 잘하길, 조금 더 바르게 자라주길. 하지만 그 바람이 점점 커질수록 지금 있는 그대로의 아이는 우리의 시선에서 조금씩 멀어지게 됩니다. 부처님은 아이의 가능성을 보되 지금 있는 그 모습도 온전히 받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칭찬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은 아이의 존재 자체를 기쁨으로 바라보는 눈길입니다. 내가 있어서 기쁘다. 지금 모습도 참 예쁘다. 그 말이 아이의 마음 속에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조용한 자부심을 키워줍니다. 무언가를 해냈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랑받는다는 경험. 그 경험은 아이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부모의 조건 없는 시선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양분이 되어 아이의 내면을 단단히 지켜줍니다. 그래서 그대여, 오늘 아이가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존재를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대의 시선 하나가 아이에게는 커다란 안식처가 됩니다. 부처님은 참된 사랑은 있는 그대로의 상대를 껴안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오늘 보여준 그 시선이 아이의 삶을 조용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바꾸려 하기보다 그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려 할 때 마음은 평화로워진다. 아이의 행동이 답답할 때, 무언가를 고쳐주고 싶을 때 우리 마음은 쉽게 조급해지고 맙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타인을 변화시키려는 마음보다 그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먼저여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아이의 행동 이면에는 늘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습니다. 말하지 못한 두려움, 어디에도 닿지 못한 외로움, 혹은 스스로도 모르는 혼란. 그 모든 것을 질책보다 이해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아이도 스스로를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됩니다. 부모가 나를 알아주려 한다는 느낌은 아이에게 무엇보다 큰 위안이 됩니다. 그래서 그대여, 때로는 다그치고 싶은 마음이 들 때에도 잠시 멈추어 그 마음 뒤에 숨어 있는 것을 함께 바라봐 주세요. 이 아이는 지금 무엇이 불안할까? 이 말 속에 어떤 외침이 숨어 있을까? 그렇게 질문하는 눈빛이 아이의 굳게 닫힌 마음을 조용히 열어줍니다. 부처님은 진정한 치유는 이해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대가 오늘 아이를 향해 이해하려는 마음 하나를 건넸다면 그것만으로도 그 아이는 조금 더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아도 그대의 마음이 따뜻해진 만큼 아이의 내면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그대가 보여준 그 눈길 하나가 아이의 삶에 깊은 평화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자비로운 사람 곁에선 누구도 자신을 미워하지 않게 된다. 그대여, 부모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이자 가장 큰 선물은 스스로를 미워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비교하고 평가합니다. 잘한 것과 못한 것을 나누고 성공과 실패를 구분합니다. 하지만 집이라는 공간만큼은 그 모든 기준에서 아이를 자유롭게 해줘야 합니다. 집에서만큼은 틀려도 괜찮고 실수해도 사랑받으며 넘어져도 다정하게 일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집에서 자란 아이는 어른이 되어서도 자기 자신을 미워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다정하게 안아줄 줄 압니다. 그대가 매일 건네는 말투, 지켜보는 눈빛, 따뜻한 품이 아이의 자존감이 되어 평생을 지켜줄 것입니다. 부처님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이는 결코 남을 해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대의 다정한 사랑이 결국 세상을 다정하게 바꾸는 가장 깊은 출발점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그대가 품어준 마음 하나하나가 아이의 미래에 조용한 햇살처럼 깃들게 될 것입니다. 서툴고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이미 충분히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작아도 끝내 모두를 살린다. 그대여, 지금 이 사랑으로 누군가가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그대 자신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그대의 하루가 따뜻한 숨결처럼 이어지길 바랍니다. 작은 사랑이 모여 크고 조용한 기적을 만들고 있다는 것, 우리 모두의 삶이 이미 그 길 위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고맙습니다.